한번 다시 크게 해봐. 요번에 이제 우리가 학교에서 할 때는 선생님하고 여러분하고 장난도 치고 지서나 아 지서 차렷. 지금 대장이라서 선생님이 지금 학교에서는 여기 보세요. 차렷. 얘들아 학교에서는 선생님이었지만 지금 여기 나와서는 우리가 작전하기 때문에 대장이라 그랬죠. 허리 펴세요. 그래서 진지하게 해야 돼. 연우 허리 펴. 따라해봐. 나는 아이 목소리가 작전하고 나온 사람들이 적을 물리치러 온 사람들이 목소리가 이렇게 작아 되겠어?
나는
다시 연우도 허리 펴. 야 가운데로 모으고 발 모으세요. 야 큰 소리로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나!
우리는 한다면 한다.
난! 난! 나!
야, 하이파이브.
한다면 한다 한다. 네.
아이 다 너무 또 너무 그러지 말고.
저는 한다면 색깔입니다.
알았어. 야 그래서 여기 보세요. 저기 한 150m 가 있는데 선생님이 한 분 가 계실 거야. 거기가 반환점이야.
네.
그리고 갈 때는 여기 보세요. 따라해봐. 평보.
상보.
어, 갈 때는 천천히 갈 거야. 그리고 선생님이 여기서 사인 보내면 속보까지도 가능해. 여기 보세요. 알겠습니까?
네.
근데 처음에는 무조건 천천히 갔다 천천히 올 거야. 두 바퀴까지는.
네.
그리고 자신감 생기면 선생님이 딱 사인 보내면 속보해도 돼.
근데 고삐 사용 잘해야 된다.
음, 근데 여기 보세요. 따라해봐. 고삐 확보.
뭐.
에이, 다시 크게. 고삐 확보!
명화!
기자 확보.
이랬어요!
허리 펴고.
야!
멀리 보고.
빨리 먹어!
뒤꿈치.
내리고!
근데 임연우 씨, 조금 기죽었습니까?
죽었어?
아니죠?
걱정되나요?
야, 근데 여기 보세요. 야, 차렷! 야, 차렷!
할 수 있습니다.
야, 선생님 믿어요. 사실 여기, 어, 지금 나대고 까부는 두 사람보다 연우가 어떻게 보면 더 부드러운 자신감을 갖고 있는 사람이야. 알았어? 근데 여기는 몰라. 여기 봐. 야, 따라해봐. 연습은 실전처럼, 실전은 연습처럼.
제발! 일전처럼! 전환! 유지처럼!
야, 그러면 박지서 실전이 뭔지 얘기해보세요.
요!
왜요?
실전이요? 연습한 걸 갖고 네?
응.
네?
어.
빤거 같고 뚝배기를 날.
예.
알았어. 야, 그래요.
연습한 걸 갖고.
야, 다, 야, 어깨 돌려.